춘길 본명 김종범. 1980년 3월 7일생. 경기도 고양시. 이남 중 둘째. 키 180cm, 혈액형 O형. 가남초등학교 졸업. 여주제일중학교 졸업. 이천고등학교 졸업. 여주대학교 물리치료과 졸업. 어린 시절부터 음악에 대한 관심이 많아 2005년 모세라는 예명으로 1집 사랑, 어린 그 간절한 그리움으로 데뷔. 이후 사랑인걸, 한걸음 등을 발표하며 발라드 가수로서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. 2019년 5월 음주운전 차량에 교통사고를 당해 복귀가 무산되고 디스크 통증이 극심해지는 등 큰 피해를 입은 것으로 알려졌다. 춘길이라는 이름은 아버지의 성함이며 아버지에 대한 마음을 담아 새로운 도전을